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뉴스가 있습니다. 트로트 신동 김다현이 일본 무대에 오르며 글로벌 가수로 정식 데뷔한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그녀의 출연료가 공개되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김다현은 이달 말 일본 공연을 위해 출국할 예정이며 그녀의 출연료는 무려 사천오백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기타 비용은 전액 일본 제조사가 부담한다고 하니 그녀의 인기와 영향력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제 김다현의 글로벌 데뷔와 그 배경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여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를 통해 다양한 방송과 공연에서 활약해왔습니다. 이러한 인기는 국내를 넘어 해외로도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트로트 문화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는 국가 중 하나로 김다현의 무대는 일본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일본 진출은 단순히 공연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그녀의 글로벌 가수로서의 첫걸음을 의미합니다. 일본은 김다현의 글로벌 무대 데뷔에 있어서 중요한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일본은 음악 산업이 매우 발달한 국가로 김다현이 일본에서 성공적인 무대를 선보인다면 이는 그녀의 글로벌 진출에 있어 큰 도약이 될 것입니다. 김다현의 출연료는 무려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이는 그녀의 나이와 경력을 고려할 때 상당히 높은 금액으로 그녀의 가치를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출연료는 김다현의 높은 인기를 반영한 결과라고 합니다. 일본 팬들 사이에서 김다현의 음악과 무대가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출연료 상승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일본 제조사가 기타 비용을 전액 부담한다는 사실은 김다현의 인기를 더욱 확실히 보여줍니다. 이는 김다현이 일본에서 얼마나 큰 기대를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며 그녀의 글로벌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본 측은 김다현의 출연을 통해 큰 관심과 인기를 끌어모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가사와 멜로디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독특한 음색과 뛰어난 표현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 수 있는 요소입니다. 김다현의 일본 무대 데뷔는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글로벌 무대에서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일본은 다양한 음악 장르와 아티스트들이 활약하는 무대로 김다현이 이곳에서 성공적인 무대를 선보인다면 이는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일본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넓혀갈 수 있을 것입니다. 김다현의 일본 공연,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 김다현의 일본 공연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녀의 공연에서는 트로트의 매력을 가득 담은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며 이를 통해 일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그녀의 공연은 단순히 음악적인 즐거움뿐만 아니라 한일 문화교류의 중요한 장이 될 것입니다. 김다현의 공연에서는 다양한 히트곡들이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그녀의 대표곡들은 물론 일본 팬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도 준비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 매너와 뛰어난 가창력은 일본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또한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이를 통해 일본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김다현의 일본 진출은 그녀의 글로벌 활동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입니다. 일본에서의 성공적인 공연은 그녀의 글로벌 진출에 있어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김다현은 더욱 다양한 무대와 음악적 시도를 통해 글로벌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져갈 것입니다. 김다현의 소속사 관계자는 김다현은 항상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아티스트다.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 장르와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김다현의 다채로운 음악적 역량을 엿볼 수 있는 부분으로 그녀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높입니다. 또한 김다현의 일본 무대 데뷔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활동 범위가 더욱 넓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다현의 일본 진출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한일 문화교류의 중요한 계기로 두 나라의 음악적 교류를 더욱 활발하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특히 김다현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의 활약은 한일 양국의 음악적 소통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일본 팬들에게 한국의 트로트 문화를 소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한일 양국의 문화적 이해와 소통이 더욱 깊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다현의 일본 진출은 한일 문화교류의 새로운 장을 열며 두 나라의 음악적 교류를 더욱 활성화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의 일본 출연료가 공개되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무려 사천오백만 원에 달하며 기타 비용은 전액 일본 제조사가 부담한다고 합니다. 이는 김다현의 높은 인기를 반영한 결과로 그녀의 글로벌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김다현의 일본 진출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그녀의 글로벌 무대 데뷔를 알리는 중요한 계기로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널리 알릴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한일 양국의 문화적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일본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길 것이며 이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활동 범위가 더욱 넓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다현의 글로벌 가수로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며 앞으로 그녀의 활약을 주목해봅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